부모님도 보셨어요? 이런 말 내가 물어보긴 좀 그렇지만.
같이 봐요. 매주 매주 같이 봐요.
같이 봐? 어떻게 같이 봐?
세상에.
뭐래요? 태범이 뭐래요?
대박. 그치.
저거 찐이다.
저거 찐이지. 궁금하지.
너무 푹 빠져서 보세요.
태범이를 예쁘게 봐주세요.
네. 네.
아, 진짜로?
와. 근데 은근히 기분 좋았겠다.
어우, 좋았죠.
기분 좋았겠다.
처음 들어, 처음.
진짜?
처음 들어, 처음.
진짜?
진짜 드라마 보는 것 같아. 누나들, 그치? 시누이들 같이 약간.
뭐야?
옛날 개그.
왜? 허리 나갈 뻔했어.
부모님, 그거 아니에요.
허리 나갈 뻔했어.
메시지. 부모님.
영상 편지.
영상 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민망하다. 못 보겠다. 우리가 못 보겠다.
너가 저기 있었어 봐.
그래, 우리가
얼마나 부끄러운지.
그지?
나도 숨어야지.
허리 나갈 뻔했어.
둘 다 부끄러워하지.
그죠? 갑자기 너무 더워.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아, 이 언니들 재밌네 진짜.
덥지?
진짜 웃겨.
자, 이제 5분 다 됐습니다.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
네.
요리.
어떻게 그래만.
아, 맛있으려나?
되게 신기하다. 우리가 고생했는데 걔가 다 한 것 같아. <laughs> 그치?
아, 이런 거 좋네요. 아, 이런 거 아주 좋아요.
응, 좋아. 빨리 갖고 와. 배고파요.
배고파? 오케이. 와우.
좋아. 사랑 씨를 위해.
보자.
요리하는 남자.
사실 언니가 다 해주셨잖아요.
아니야. 근데 야, 진짜 걔가.
냄새가 되게.
오. 유민아 알려준 요리.
이게 마무리로 올리브 오일을.
아, 그림이 나오네 이제 오븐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치즈까지 올리면 진짜 맛있겠다.
올리네. 올리네.
됐어요?
예.
나니. 너무 예쁘다.
이 치즈는 이제 그 모짜렐라 생치즈. 요거는 또 사랑이가 좀 좋아하거든. 그래서 준비를
사랑 好きなんです。
그럼 그 샐러드 맛 나.
그래서 어쩌라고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저 이거 먹으라는 거죠.
아유, 드셔야죠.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드셔야죠. 응.
야. 맛있겠다.
어우. 되나? 누나.
시원.
누나 먼저.
친절해.
여자가 많이 많이 있어요.
여자가 어? 여자가.
아유, 그런 얘기 함부로 하시면.
여자가 많이 많이 있어요?
어머.
응? 응?
아니, 그게 무슨 말?
남자가 大変だね.
아, 남자가 힘들겠다.
여자가
청일점이어서.
아, 어우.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 거야.
깜짝 놀래.
그래.
진짜 깜짝 놀랐어. 여자가 많아요. 이러니까 저도요. 놀랬죠. 놀랬죠.
여자가
혼자 힘들겠다.
여자만 있어서 힘들겠다. 그 얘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友達の分ある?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있어 있어. 많아 많아.
아, 맛있겠다.
많이 늘었네, 태범이.
그렇죠. 아, 신랑수업 때문에 많이 변했어요, 저.
태범이 거.
태범이 거. 태범이 거.
지금 뭐라 그러는 거야?
이야.
우와.
충격이 크다. 태범이 거 충격이 크다.
누구의 것이 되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아까부터 계속.